좋은 사람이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결혼정보회사 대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사람은, 안녕하세요. 결혼정보회사 노블리TV 트러스트미 대표 정수미입니다. 반갑습니다. 결혼정보회사 통해서 결혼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 참 많이 주시는데요. 결혼정보회사라고 하면 특별한 분들이 가입하는 곳, 또 조건을 많이 보는 곳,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올드한 생각입니다. 결혼정보회사 대표가 실제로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누구나 결혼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 그리고 신원이 정확한 분들, 이왕이면 안정적인 조건을 가진 사람을 만나고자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많은 분들이 오시고 계시고요. 본인만 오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혼정보회사 통해서 많은 분들이 소개받고 만남을 하시고 그리고 결혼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성혼율이 가장 높은 회원들의 일 년 동안 회원 활동을 보니 평균적으로 이십 명에서 오십 명까지 만남을 하신 분들이 가장 많으셨어요. 갔다가 돌아와서 또 만나고 또 만나고 할 순 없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만남을 많이 해보십사 권유드립니다. 횟수제를 운영하는지 또는 횟수 제한이 아니라 결혼이 될 때까지 진행하는지 그 두 가지의 차이점을 보시고 나와 코드가 잘 맞고 또 대화가 충분히 통하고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좋은 커플 매니저를 선택하세요. 그렇다라고 하면 그 어떤 곳이던 반드시 좋은 배우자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혹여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결혼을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그 아름다운 시절, 찬란한 시절, 좋은 사람들을 만나 본인이 좀 더 성숙해지는 시간을 갖는다라는 것에 의미를 좀 더 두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전화하세요. 또는 디엠 보내주셔도 되고요. 또는 유튜브 댓글로 문의 남겨주세요. 결혼은 한 사람과 평생을 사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결혼은 단 한 번이고 운명적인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좋은 사람을 만나셔야 합니다. 좋은 사람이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결혼정보회사 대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사람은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 언어에 있어서 또는 표현에 있어서 억양에 있어서 어, 칼을 쥐고 있는 느낌의 사람들이 있으세요. 사실 본인은 모르세요. 그런데 말을 따뜻하게 하는 사람, 배려심이 있는 사람, 행동, 태도, 눈빛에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굉장히 자상하다, 다정하다, 부드럽다 이런 느낌을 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과 결혼하십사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사랑, 그리고 안전한 이별 할 수 있는 신원이 정확한 사람을 만나십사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노블리TV 트러스트미 대표 정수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는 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